롤렉스 레이디 데이저스트 28mm에 어울리는 의상을 준비해보았어요. 자, 가장 먼저 보여드릴 의상은 평소 때 직장인분들 또는 무난하게 입으시는 분들 이런 화이트 니트, 베이지 니트, 블랙 니트 많이 입으시죠? 이런 의상과 슬랙스 또는 이런 셔츠, 무난한 옷들로 골라보았어요. 이런 편안한 룩들을 입었을 때 이렇게 롤렉스 데이저스트 하나만 딱 차주셔도 뭔가 포인트가 되고, 패션의 완성은 저는 시계라고 생각을 해요. 콤비 제품, 그리고 이런 스틸 제품, 어떤 걸 매치를 해도 보세요. 화이트 니트예요. 화이트 반팔 니트에 이렇게 매치를 해도 너무 예쁩니다. 여기에 뭐 스커트, 팬츠 어떤 걸 입으셔도 전혀 어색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콤비! 뭔가 더 럭셔리해 보이죠? 니트에 시계 하나 꼈을 뿐인데. 짜자잔! 요즘 핫하다는 샤스커트! 4년, 5년 전부터 핫했던 샤스커트인데요. 여기다가 여성분들이 뭐 후드티, 맨투맨 니트 여러 가지로 코디해주고 계시잖아요. 그 위에 자켓도 트위드 자켓! 이거 제가 자라 대란 때 엄청 열심히 오픈런에서 샀습니다. 근데 인기가 하나도 없었어요. 이런 식으로 트위드 자켓이나 뭐 후드티, 맨투맨 여러 가지로 코디해주셨을 때 이런 시계 하나만 딱 착용해주셔도 저기 department store에서 VIP 라운지 가면 뭔가 앉아있을 법한 그런 룩이죠. 샤스커트도 예쁘지만 샤스커트에 낀 시계가 더 돋보여요. 제가 시계를 좋아해서 그런가 봐요. 의류를 어떻게 코디하던 간에 항상 시계를 매치를 하거든요. 근데 가장 많이 보이는 게 롤렉스 데이저스트 28mm예요. 정말 흔하다라고 느껴지진 않아요. 여성분들은 워낙 의류를 다양하게 입으시다 보니까 뭐 시계를 착용하셨을 때 정말 여러 가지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하시거든요. 똑같은 시계 하나라도 어떤 의상에 매치하느냐에 따라서 정말로 다양한 느낌이 나요. 뭔가 깔린 듯한 너무 흔한 디자인이면 어떡하지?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어떤 의상을 입느냐에 따라 굉장히 느낌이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스틸은 뭔가 캐주얼해 보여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어요. 근데 반대로 드레시한 의상. 네, 저희 이런 요즘 패턴 원피스 많이 입으시죠? 이거는 사실 급하게 산 겁니다, 오늘. 패턴 원피스가 핫하잖아요. 그래서 패턴 원피스에다가 이렇게 심플하게 시계만 해주셔도 저는 개인적으로 캐주얼하다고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스틸은 또 이런 매력이 있죠. 지금 이 의상 어떠세요, 여러분? 요즘 핫하다는 뉴트럴 톤, 작년, 재작년 정말 여성분들 전부 다 베이지, 베이지, 베이지하게 입고 다니셨죠? 하지만 저는 베이지, 베이지 하면은 뭔가 너무 무난해 보여. 그래서 이런 원피스를 입고 왔는데요. 이런 플리츠 스커트 정말 3초 컷입니다. 한 번씩 지나가다 보면 누구든지 다 이렇게 입고 있어요. 그만큼 인기가 많고 여성스럽다는 소리겠죠? 근데 거기서 멋쟁이들, 패션 센스 좀 있다, 시계에 관심이 좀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만약에 H하고 차고 계신 분들은 당장 빼세요.
No! God, please, no!
아까 이렇게 무난한 니트에 스커트 이런 차림에 데이저스트 제가 실착하고 왔습니다. 근데 제가 왜 콤비 아닌 스틸을 차고 왔냐면요. 캐주얼한 의상에 시착했을 때는 캐주얼해 보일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dressy한 옷에 시착했을 때는 dressy한 느낌, 여성스러운 느낌, 데이저스트라는 드레스 워치이기 때문에 이런 심플한 룩에 딱 꼈을 때는 굉장히 dress up 해주는 효과, 저는 개인적으로 스틸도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주빌리의 bracelet이라 그런가? 화이트 다이얼 같은 경우에 이렇게 됐을 때 물론 깔끔하고 단정한 느낌 당연히 있죠. 화이트니까 무난하고. 하지만 이런 컬러감 있는 다이얼을 댔을 때는 더욱더 돋보이는 것 같아요. 아, 물론 콤비니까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러면 스틸 중에 인기 없었던 핑크 한번 대볼까요? 짜자잔. 아, 근데 핑크는 피부가 굉장히 하얗신 여성분들이 끼시면 더 예쁘실 것 같아요. 저는 하얀 편은 아니라서 저는 패스. 세라의 퍼스트 별 다이아 실버판이라서 그런가? 아, 근데 막상 됐을 때 저는 어두운 판 되게 좋아하나 봐요. 다크 그레이거든요? 다크 그레이 컬러가 한 번만 더 시착해볼게요. 보이시죠? 딱 보이다 보니까 저는 이게 조금 더 눈에 띄고 좋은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지금 이런 원피스 그리고 투피스, 한마디로 뭐 요즘 인기가 많은 스커트, 플리츠 스커트에 롤렉스 레이디 데이저스트를 매치해보았는데요. 다른 의상이랑도 매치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스틸을 착용해보았으니까 이번에는 콤비로 한번 착용해볼까요? 마음속 1순위 별 다이아 한번 착용하고 오겠습니다. I'm beautiful girl, 난 너무 예뻐. 미모는 나의 무기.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졌을까요? 여러분, 정말 평범한 블랙 슬랙스의 화이트 니트예요. 거기에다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별 다이아 실버 콤비! 이렇게 심플한 룩에도 시계 하나만으로도 워치 하나만으로도 정말 느낌이 다르죠? 고급짐이 물씬 풍겨져요. 여러분, 저희 요즘 반팔 니트에 간절기셔서 가디건이나 자켓 같은 거 챙겨서 많이들 다니시잖아요. 가디건을 입었을 때도 너무 잘 어울려요. all black에도. 지금 저 혹시 별다이아 콤비 한정판 뭐 판매하는 것 같네요. 그쵸? 판매 쇼호스트 느낌이에요. 여러분, 빨리 서두르셔야 됩니다.
Give me a hell yeah!
너무 살이 쪄가지고 자켓이 작아진 것 같은데? 그쵸? <laughs> 좀 작아 보이는데? 제가 요즘 살이 한 쪄가지고 자켓이 좀 작아졌어요. 여러분 이렇게 자켓 사이로 보이시나요? 콤비. 여러분 가디건 위에 자켓을 입고 와봤어요. 자켓 사이로 보이는 영롱한 데이저스트! 짜잔! 여러분 이거 손목에 딱 맞게들 차시잖아요. 손목에 딱 맞게 차면은 앉았을 때 팔이 이렇게 딱 올라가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시계가 반 정도 살짝살짝 보일 때 이게 또 시계의 매력 아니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을, 겨울에 워치 착용하는 거 굉장히 세련돼 보입니다. 여름에도 물론 잘 보이니까 좋지만 이렇게 은근슬쩍 보이는 게 또 느낌이 있죠? 롤렉스 레이디 데이저스트 어떤 옷들이 어울리는지 알아보았는데요. 정말 원피스, 스커트, 어떤 의류에도 니트, 셔츠, 반팔, 긴팔, 가디건 여러 가지 색이 섞여있는 이런 자켓마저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게 여러분들이 보셔도 느껴지실 거예요. 벗고 올게요. 더워, 더워, 더워. 28mm 말고 번외로 31mm도 있는데 아쉽게도 31mm는 현재 물건이 구해지지가 않아서 다음번에 제가 들고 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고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